세맘스 약파우치 소개 영상입니다. 육아하며 약 챙기기 힘드셨죠? 고민을 해결해줄 세맘스 약파우치를 종류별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아이약, 영양제, 비상약까지 깔끔하게 정리해보세요. 5위입니다. 세맘스 양면방수 약파우치 5종 세트로 소중한 아이 건강을 챙겨주세요. 사랑스러운 디자인의 넉넉한 수납력, 방수 기능까지 갖춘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 지금 바로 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세맘스 라라봄봄 네임 약파우치로 예쁜 튤립 디자인과 산뜻한 민트 색상을 만나보세요. 깜찍한 파우치에 아이 이름을 넣어 더욱 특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기저귀 가방에 쏙 넣어 간편하게 휴대하세요. 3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핑크 방수 파우치. 미미쏘잉에서 어린이집 필수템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소중한 아이의 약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기저귀 가방에도 쏙 넣어 간편하게 사용하세요. 2위입니다. 세맘스 TPU 투명 크레용 약 파우치 8. 튤립 베이지는 예쁜 튤립 디자인으로 약을 안전하게 보관해주는 방수 파우치예요. 기저귀 가방에 쏙 넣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8,900원으로 긍정적인 마음을 선물하세요. 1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토끼 그림의 세맘스 포키 양면방수 약 파우치. 넉넉한 수납력과 방수 기능으로 약과 작은 소지품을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7% 할인된 가격으로 기저귀 가방 속